정약용은 사람을 믿지 않은 사람이 아닙니다. 오히려 누구보다 사람을 많이 믿었다가 깊이 실망한 사람이었습니다. 정조의 총애를 받던 엘리트 관료. 그러나 정조가 죽자마자 그는 하루아침에 역적의 무리로 몰려 18년간 유배를 갑니다. 그 과정에서 가장 먼저 멀어진 것은 적이 아니라 사람이었습니다. 평소 잘 지내던 동료들, 웃으며 인사하던 친척들, 도움을 약속하던 지인들, 모두 하나둘 사라졌습니다. 그때 정약용은 이렇게 적습니다. 사람의 마음은 형편을 따라 움직인다. 이 문장은 원망이 아닙니다. 통찰입니다. 정약용은 인간을 도덕 교과서 속 존재로 보지 않았습니다. 그는 인간을 현실 속 존재로 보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사람에게 과도한 기대를 하지 말라고 말합니다. 왜 가까운 사람일수록 더 아픈가? 우리는 낯선 사람에게 상처받아도 크게 흔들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가족, 형제, 친구, 동료에게 받은 상처는 오래 남습니다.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기대의 크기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정약용은 말합니다. 원망은 기대에서 시작된다. 가족에게 상처받는 이유는 가족이 나빠서가 아닙니다. 가족에게 너무 많은 역할을 기대했기 때문입니다. 이해해 줄 거라 믿었고, 내 편이 되어 줄 거라 생각했고, 끝까지 함께할 거라 착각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다릅니다. 사람은 각자의 삶을 우선으로 살아갑니다. 정약용은 이것을 냉정하지만 정확하게 꿰뚫었습니다. 사람은 먼저 자기 밥그릇을 챙긴다. 이걸 인정하는 순간 관계에서의 상처는 절반으로 줄어듭니다. 기대는 왜 관계를 망가뜨리는가? 기대는 처음엔 사랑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관계를 옥죄는 족쇄가 됩니다. 기대의 구조는 이렇습니다. 기대한다. 상대는 그 기대를 모른다. 기대가 어긋난다. 실망한다. 원망한다. 정약용은 이 구조를 정확히 봤습니다. 말하지 않은 기대는 상대를 시험하는 일이다. 상대는 시험받고 있다는 사실조차 모른 채 불합격자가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말합니다. 왜 내 마음을 몰라주지? 하지만 정약용은 단호합니다. 마음을 모르는 것이 죄는 아니다. 기대는 상대의 의무가 아니라 내 선택이기 때문입니다. 정약용이 말한 관계의 거리. 정약용은 인간관계에서 항상 거리를 강조했습니다. 그는 모든 사람과 가까워지려 하지 않았고 모든 사람에게 마음을 열지도 않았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가까움은 선택이지 의무가 아니다. 가까워질수록 기대가 생기고 기대가 생길수록 실망도 커집니다. 정약용은 관계를 이렇게 나눴습니다. 마음을 나눌 사람, 예의를 지킬 사람, 거리를 유지할 사람. 이 구분이 없으면 모든 사람이 나에게 상처를 줄 수 있는 위치로 들어옵니다. 관계에서 지치는 이유는 사람이 많아서가 아니라 경계가 없기 때문입니다. 유배지에서 배운 인간관계의 본질. 유배지에서 정약용 곁에 남은 사람은 극히 소수였습니다. 그는 이 경험을 통해 아주 중요한 사실을 깨닫습니다. 사람은 남는 것이 아니라 가려지는 것이다. 위기가 오면 관계는 저절로 정리됩니다. 그 과정에서 누군가를 미워할 필요는 없습니다. 정약용은 이렇게 말합니다. 떠난 사람을 붙잡지 마라. 그는 이미 자기 선택을 한 것이다. 이 문장은 체념이 아니라 자유입니다. 기대를 버리면 인간관계가 편해진다. 기대를 버린다는 것은 사람을 포기하라는 말이 아닙니다. 정약용이 말한 기대 버리기는 이런 뜻입니다. 상대를 바꾸려 하지 않는다. 내 기준을 강요하지 않는다. 나 혼자 상처받지 않는다. 기대를 낮추면 관계는 단순해집니다. 정약용은 말합니다. 기대를 낮추면 마음이 먼저 편해진다. 편해진 마음은 관계를 오래 유지하게 합니다. 그렇다면 믿지 말고 살아야 하는가? 많은 사람들이 묻습니다. 그럼 아무도 믿지 말라는 말인가요? 정약용의 대답은 분명합니다. 믿되 맡기지는 마라. 믿는 것과 내 인생을 맡기는 것은 전혀 다른 이야기입니다. 감정을 맡기지 말고, 인생의 판단을 맡기지 말고, 자존감을 맡기지 말고, 사람은 함께 가는 존재이지 내 삶을 대신 살아줄 존재가 아닙니다. 정약용이 말한 홀로 서는 힘. 정약용은 유배지에서 철저히 혼자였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 시간을 허무하게 보내지 않았습니다. 글을 쓰고 사유하고 자기 삶을 정리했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사람이 없을 때 비로소 자기 인생이 보인다. 혼자 서는 힘이 생기면 사람에게 덜 매달리게 됩니다. 매달리지 않으면 기대도 줄어듭니다. 인간관계에서 반드시 기억해야 할 정약용의 한 문장. 정약용의 인간관계 철학은 이 한 문장으로 정리됩니다.
사람을 미워하지 마라. 대신 기대하지 마라. 미움은 나를 소모시키고 기대는 나를 상처 입힙니다. 정약용은 차갑게 살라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현명하게 살라고 말했습니다. 사람에게서 자유로워지는 법. 사람에게 상처받는 인생에서 벗어나고 싶다면 단 하나만 기억하면 됩니다. 사람은 변수가 아니라 상수로 보라. 기대하지 않으면 실망도 줄어듭니다. 실망이 줄어들면 관계는 오래갑니다. 정약용은 사람에게서 도망치지 않았습니다. 대신 사람을 정확히 이해했습니다. 오늘부터 사람에게 기대하지 마세요. 그 대신 당신 자신을 더 믿으세요.